안녕하세요. AZTechnology입니다. 이번 영상은 블렌더 캐릭터 세 번째 영상으로 기본적인 shader 기능을 사용하면서 캐릭터 재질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첫 번째 모델링 영상부터 시청하시길 추천드리며, 블렌더가 정말 완전 처음이시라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완전 기초형 블렌더 영상을 먼저 시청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사용하는 블렌더 버전은 사 점 이 점 삼 LTS 버전입니다. 버전이 다르면은 단축키나 메뉴가 살짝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같은 블렌더 버전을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입력하는 키보드나 마우스 버튼은 왼쪽 하단에 표시되기 때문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계속해서 블렌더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아직 채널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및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재 캐릭터가 회색으로만 나옵니다. 재질을 표현해주기 위해서 미리 workspace가 설정되어 있는 shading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shading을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지금 자동으로 화면이 바뀌었는데요. 이 왼쪽에 있는 파일 브라우저와 이 이미지 에디터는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마우스를 이 사이에 둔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Join Areas를 선택해서 이렇게 창을 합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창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Join Areas를 선택해서 이렇게 창을 합쳐줍니다. 지금 마우스를 여기에 두면은 에디터 타입이 shader editor라고 나옵니다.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와 Material Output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키보드 홈키를 누르면은 자동으로 화면에 차게 됩니다. 이 각각을 노드라고 하는데요. 마우스 왼쪽 클릭 후 이동 단축키 G를 눌러서 이렇게 움직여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휠키를 조절해서 zoom in, zoom out 기능도 이용할 수 있고, 마우스 휠키를 누른 채 움직이면은 pan 기능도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 노드는 여러 가지를 조절할 수 있는데 지금 보면은 엄청 복잡해 보입니다. 그 중에 자주 사용하는 것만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ase color가 있는데 여기 하얀색 부분을 선택하면은 이렇게 칼라 휠이 나오고 여기서 이렇게 조절해서 색깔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살짝 붉은색 계열로 바꿔주고 이 오른쪽에 이거를 바꿔서 약간 색의 진하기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원하는 색으로 적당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머리 부분만 바꿨는데 다른 팔이랑 다리, 몸통까지 다 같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오른쪽에 outliner에 보면은 처음 이 큐브를 복사할 때 이 재질까지 같이 복사가 돼서입니다. 현재 이 색깔이 적용된 object는 여기 숫자가 나옵니다. 이 데이터를 이용하는 게 열다섯 개라고 나오는데 이 각각의 object에 대해서 색깔을 하나씩 바꿔주고 싶으면은 먼저 이 손을 선택한 다음에 여기 X 버튼이 있습니다. X 버튼을 선택하면은 지금 이 손 색깔이 없어지고 하얀색으로 나오는데요. 지금 아래 shader editor에 보면은 노드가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New 버튼을 누르면은 아까와 동일하게 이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 노드가 생기고 이 Material Output이라는 게 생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손 같은 경우에는 이 base color를 완전 검은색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신발도 있는데요. 이 신발도 선택하면은 이 몸통과 동일한 색깔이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발도 검은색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X 버튼을 누르고 New 버튼을 눌러도 되는데 아니면은 X 버튼을 누른 다음에 여기를 선택해 보면은 현재 있는 material을 browse 할 수 있습니다. 방금 선택했었던 이 검은색 material 공공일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를 선택하면은 이 손과 동일한 색깔이 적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귀 부분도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이번에 X가 아니라 처음부터 검은색을 선택하면은 이렇게 검은색이 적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허리 부분도 여기서 검은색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눈 부분을 바꿔주려고 하는데요. 이 눈을 선택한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서 X 버튼을 누르고 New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눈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의 색깔과 이 겉에 있는 부분의 색깔을 다르게 표현을 해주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는 여기 슬롯이라는 게 있는데 이 슬롯을 추가해 줘야 됩니다. 이 하나의 object에 다양한 색깔을 동시에 적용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는 여기 슬롯을 선택한 다음에 기본이 material 공공삼으로 되어 있는데 플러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방금 있었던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가 사라지고 다시 New 버튼을 누를 수 있습니다. New 버튼을 누르고 이번에는 이 base color를 살짝 민트색 계열로 바꾼 다음에 아래로 내려보면은 여기 emission 값이 있는데 이 emission 값도 살짝 민트색으로 바꿔주고 이 strength를 십오 정도로 바꿔주겠습니다. 지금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는데요. 여기 슬롯을 선택해 보면은 지금 material 공공사가 있고 material 공공삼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공공삼을 선택한 다음에 base color를 검은색으로 바꿔주고 이 이름은 black이라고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탭키를 누른 다음에 다시 슬롯을 선택하면은 방금 있던 거와 다르게 여기 Assign, Select, Deselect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탭키를 눌러보겠습니다. Object mode 상태에서는 여기 슬롯 아래에 아무것도 없는데 다시 탭키를 눌러서 Edit mode로 간 다음에 슬롯을 보면은 이렇게 Assign Select, Deselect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원하는 face를 선택할 건데요. 이 눈 부분을 선택한 다음에 이 Material 공공사를 선택하고 Assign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 눈의 테두리 부분은 슬롯 일 material인 이 black이 적용된 걸 볼 수 있고, 방금 선택한 이 면에 대해서는 슬롯 이인 이 색깔이 적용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옆에 있는 면도 선택하고 Assign을 누르면은 이렇게 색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시 검은색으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원하는 face를 선택한 다음에 Edit mode 상태에서 여기 black을 선택하고 Assign을 눌러줍니다. 다시 탭키를 눌러서 Object mode로 나왔습니다. 네, 간단하게 이 캐릭터의 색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목 부분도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서 Material 공공일인 이 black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Material 공공일이 black인데 이 다섯 개의 object, 여기 허리, 신발, 손, 목, 이 귀 부분이 같이 연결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개의 object는 데이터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base color를 바꾸면은 다 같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검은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아직 색을 입히지 않은 게 있는데요. 여기 이 조명이 있습니다. 이 조명을 선택하고 New 버튼을 눌러준 다음에 이 조명에 대해서도 base color를 이번엔 살짝 회색 계열로 만들어주고, 이 가운데 조명 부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슬롯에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고 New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이 슬롯 이에 대해서도 조명을 입혀줘야 되는데 아래로 내려서 이 emission에서 이번엔 컬러를 약간 노란색 계열로 해주고 strength는 십오 정도로 바꿔주겠습니다. 이 가운데 있는 부분만 적용해주기 위해서 탭키를 눌러서 Edit mode로 간 다음에 이 가운데 있는 face를 선택하고 여기 슬롯에서 Material 공공오 방금 선택한 이 emission 값이 있는 material을 선택하고 Assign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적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블렌더 사 점 이 버전부터는 이 emission이 적용된 material이 바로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데 다음 영상인 lighting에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탭키를 눌러서 Object mode로 나왔습니다. 지금 이 가운데 있는 object를 선택하면은 여기 metallic roughness 값이 있습니다. 이 메탈릭 값이 기본이 영으로 되어 있는데 영일 때는 금속이 아닌 걸 의미합니다. 이 값을 이렇게 일로 키워보면은 이 금속 성분을 띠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roughness 값이 기본이 영 점 오로 되어 있는데 이 표면 거칠기가 지금 영 점 오인 상태입니다. 만약에 이 값을 영으로 바꾸면은 지금 완전 금속처럼 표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roughness 값을 일로 키워주면은 표면이 완전 거친 상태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roughness 값은 영 점 이 정도로 바꿔주고 이 메탈릭 값도 영 점 이 정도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약간 반짝이는 것 같아서 roughness 값은 영 점 칠로 바꿔줬습니다. 지금 바닥에 대해서도 재질을 입혀줄 건데요. 이 바닥 면을 선택하고 New 버튼을 누른 다음에 여기서 base color를 원하는 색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보랏빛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탈릭 값과 roughness 값이 있는데 이 값은 기본 값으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닥면까지 색을 입혔으면은 다시 workspace는 shading이 아니라 레이아웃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시 색이 안 보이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거는 오른쪽 위에 있는 viewport shading이 solid이기 때문입니다. 이거를 다시 material preview로 바꿔주면은 방금과 동일하게 이렇게 색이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shading을 적용하면서 캐릭터의 색을 입혀봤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이 하나의 object에 원하는 면에 색을 입히는지도 설명해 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블렌더 lighting에 대해 알아보면서 조금 더 예쁘게 캐릭터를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될 게 있는데 이렇게 asterisk 표시가 나오면서 지금 unsaved 상태입니다. 이 파일에서 Save As에 가서 이번에는 파트 쓰리의 shading이라고 해서 파일을 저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댓글 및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